네, 반갑습니다. 자, 6시 반이고요. 한 달 만에 여러분하고 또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5월이고 한 달 사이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. 예, 바깥 세상에는. 예. 조건 나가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x-1의 세제곱분의 제곱으로 나누면 x-a 제곱분의 fx-1이 있고 여기도 x-a 제곱분의 fx 플러스 여기 x-1. 자, 세제곱이 아니라 제곱으로 나누는 목적을 말씀드리면 어디까지나 그래도 얘든 얘든 여기 있지. 예, 저도 지금 그 EBS 교재를 이제 풀어서 모델 수업 대비로도 사실은 풀어 오늘 거에 여러분 지금 1단원, 2단원, 예, 수학2에서 1단원, 2단원 최초 풀이 영상이 나가고 다음 주 거부터는 아마 그 매주 한 단원씩 나갈 거예요. 그러면 7단원이 딱 맞아요. 예, 그런 거고요. 이 중에 혹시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인 친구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최초 풀이 영상 찍을 때 그 알면서도 들어가 주는 거 있어. 안 되는 길 알면서도, 그러니까 모르고 들어갈 때가 있지. 물론 모르고 들어갈 때도 있는데 알면서도 들어가 줄 때도 있거든. 근데 왜냐면 왜 알면서 들어가라 하냐면 왜 들어가 주냐면 빠져나오는 거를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가까이 칸을 또 구해야 되잖아. 근데 한쪽을 풀면 A가 나와. 그럼 나머지 한쪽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. 그런 상황이 사후적으로 아는 거지.
제가 솔직히 이렇게 목 아픈 와중에서도 노래방을 한번 간 적이 있어요. 뭘 부르다가 계속 냈냐면 체스 형을 불러봤어요. 지금도요. N이 1대 2대 3대 4대 이런 거 해야 돼. 그 많은 n에 대한 풀이를 해야 돼. 뭐부터 할 거야, 그러면 지금. 왜 이 말을 하냐면, 니네 보통 내가 이렇게 시작을 하면 n은 1일 때부터 하거든. 그게 아니라 지금 뭐부터 해야 되냐? n 플러스 1이 3보다 클 때부터 하는 거야. 지금 중요한 마인드가 뭐냐면 이렇게 했든 이렇게 했든 마찬가지예요. 내가 새로 얻은 FA는 0이라는 정보를 바탕으로 처음 극한을 풀어야 한다는 겁니다. 왜 처음 극한을 다시 풀어야 되느냐? 이유가 뭐냐? 내신 휴강 기간 중에 이 문제 하나에 공들인 시간이 5일입니다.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오해하지 마세요. 5일 동안 진짜 뭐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뭐 하면서 이것만 만들었다 이건 아니에요. 다른 거 할 거 다 하면서 그 5일 사이에 3일은 여행을 갔다 왔고요. 네, 보드게임 캠프를 갔다 왔는데 2026학년도 수능 대비 EBS 수능 특강 수학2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1단원부터 시작할 텐데 이거 몇 단원짜리예요? <laughs> 잠깐만. 아우, 7단원이네. 네, 7단원이네요. 좋아요. 자, 1단원 함수의 극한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뭐 개념 설명 같은 거 없고요. 저는 뭐 예제도 안 풀고 예제는 뭐 밑에 답이 있으니까 유제부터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예.